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원하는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라고 하게 되면 저도 마찬가지지만 너무 막연해요. 그래서 제가 아, 저도 원하는 인생이 분명히 있는데 좀 약간 포괄적인 거는 만들어 놨지만 세세하게 이게 가다 보니까 많은 충돌을 일으키고 그러면서 원하는 인생, 즉 나의 미래 인생을 이렇게 만들어 간다는 게 쉬운 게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미래 인생, 즉 내가 원하는 인생을 살아가고자 할 때 분석하는 포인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지표입니다. 이게 분석하는 지표인데 이거는 과거와 현재에 관련되는 나의 인생, 그래서 건강, 마음, 성, 인간관계, 그리고 가치와 가치 추구에 관련되어 있는 이거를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최악이었느냐 최고였느냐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으로 지표로 해가지고 분석을 하는 거, 이거는 제가 나름대로 갖고는 있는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인생을 살고자 하고 한다 그러면은 미래 거를 먼저 생각하기 전에 내가 과거와 그 다음에 현재에 과연 최악이 무엇이었는지 최고가 무엇이었는지에 관련된 이거를 도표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건강의 최악과 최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마음의 최악과 최고, 성의 최악과 최고, 그리고 인간관계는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이 다섯 개가 어떻게 유기적으로 가면서 최악과 최고로 가게 됐는지, 그리고 가치와 가치 추구, 이쪽은 실패, 최악은 말 그대로 실패, 그 다음에 최고는 성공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소한 것들이지만 과거와 현재에 관련되는 나의 인생의 그 지표를 먼저 분석하는 게 일 번입니다. 그래야 무엇을 만들 수 있냐면 그 안에서 내가 원하는 인생이 어떻게 가야 되겠구나 라는 걸 만들어갈 수가 있게 됩니다. 이거는 그 미래의 인생, 즉 원하는 인생을 가지고 이 만들어갈 때 필요로 하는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하는 인생은 그냥 꿈꾼다고 나오는 게 아닙니다. 내가 설령 고등학생이야 라고 하면 고등학생이 되기까지, 현재 고등학생이지 초등학교부터 유치원부터 태어나서부터 그때까지 살아왔던 또 인생이 있습니다. 이때 최악과 그 다음에 최고로 좋았을 때 관련된 이것들을 지표를 분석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뭐냐, 뭐냐면 바로 이 원하는 인생을 만들어갈 때 핵심이 바로 인간관계입니다.
그래서 이 핵심에 관련되는 인간관계를 갈 때는 인간관계에 대한 부분에서는 의미관계, 그리고 가족관계, 그리고 신뢰관계, 성관계, 그리고 목적관계, 목적관계는 거래관계입니다. 그래서 이런 다섯 개의 인간관계별로 해서 내가 원하는 인생을 어떻게 만들어갈 거냐. 인간관계가 결국 인간의 인생의 가장 중심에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명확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한 가지를 간과하고 지나가는 게 있는데, 인간관계는 사소한 것 같아도 하나가 변화가 되면은 인간관계, 나의 인간관계 전체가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친구관계, 오늘부터 내가 이 친구, 이 사람과 친구를 하기로 했어. 그러면 목적관계 하나가 지금 나한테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면은 의미관계, 가족관계, 그리고 신뢰관계, 성관계, 목적관계 전체가 변합니다. 전체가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관계에서 뭔가 부족한 부분이 생기면 새로 생긴 인간관계가 갑자기 성관계로, 신뢰관계로, 가족관계로 막 변합니다. 즉 그 틈바구니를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원래는 그러면 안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하나의 인간관계가 전체 내 인생의 전체를 변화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내 아이가 없다가 아이가 태어나거나 입양을 했거나 해서 자녀의 의미관계가 형성이 딱 되게 되면 인생 전체가 변합니다. 내 인생 전체가. 근데 내가 원래 아이가 있었어. 그런데 내 아이가 내가 버렸어. 아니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이가 이제 나랑 같이 안 가는 그런 게 만들어졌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면 또 그때부터 내 인생이 전체가 변합니다. 내 인생 전체가 변해요. 그 하나의 관계만 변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게 다 변화됩니다. 그래서 인간관계는 하나가 없느냐, 하나가 즉 있다가 없어졌느냐, 아니면 없는 게 만들어졌느냐, 새로운 게 됐느냐, 이런 것에 의해 가지고 인간관계에 의해서 인생 전체의 중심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포인트가 내가 원하는 인생을 찾아갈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거를 해본 적이 별로 없기 때문에 필요하다 생각하면 제스상담을 요청하세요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분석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어디를 가지고서 진행을 해야 되는지, 그러면 플러스 성에너지를 어떻게 만들어가게 될 건지, 그리고 플러스 성에너지를 얼마만큼 키울 것인지가 결정이 됩니다. 이때 키울 때는 인간관계를 키우는 게 아닙니다.
인간관계 중에 목적관계를 이용을 하게 되고 목적관계를 이용을 합니다. 날, 왜? 목적관계는 뭡니까? 거래관계이기 때문에 줄 만큼 주고 받을 만큼 받을 수 있는, 그래서 정당한 이 관계에 의해서 목적관계와 그 다음에 가치와 가치 추구를 이용을 하게 됩니다. 내 인생에서. 나는 돈이 없어. 돈이 없어도 돼요. 왜? 가치 추구를 하면 되니까. 그래서 그 가치 추구를 하면서 바로 그 함께 나가는 목적관계에 관련되는 걸 어떻게 내가 이걸 전략적으로 운영을 해 나갈 것이냐에 따라서 모든 인간관계가 변화가 일어나게 되고, 그즉 나의 인생이 원하는 인생으로 가게 됩니다. 건강을 비롯해서 마음, 성, 인간관계, 가치 모든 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기왕이면 플러스로 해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그리고 나와 함께 가는 사람도 동일하게 그만한 크기로 함께 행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게 바로 이 제스상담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원하는 인생이 안 그려진다고 해서 원하는 인생이 없는 게 아닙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은 원하는 인생이 있습니다. 이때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목적관계와 가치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인생에 포함이 되면 안 됩니다. 이거는 목적관계와 그 다음에 가치는 여러분들이 회복하는 수단에 불과하지 그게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거는 원하는 인생에 들어가면은 그거는 필패입니다. 여러분들이 결코 원하는 인생을 못 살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인생, 원하는 인생을 갈 때는 분석을 할 때는 내 인생 과거와 현재를 분석을 해야 되는 거, 그리고 내가 지금 현재 있는 인간관계에 관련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이 정확하게 분석이 돼 나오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인생을 찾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야 원하는 인생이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그게 없기 때문에 지금 안 보이는 것 뿐이거든요. 그러면 조금이라도 한번 여러분들의 인생을 이렇게 놓고 과거에는 이랬는데 현재에는 이렇구나. 여러분들은 다 알잖아요. 잘잘못의 문제가 아니고 최악이었을 때, 최고였을 때 이거에 관련된 걸 도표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게 되면은 이게 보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원하는 건 이거는 얼마만큼을, 이거는 얼마만큼을, 이거를 얼마만큼을, 이 나름대로 그런 도표를 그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할 때 두 가지 관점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원하는 인생을 할 때는 내 과거와 현재 인생 부끄러워할 거 없습니다. 자랑할 거 없습니다. 어차피 미래 인생을 살아가는 데는 자랑할 것도 부끄러워할 것도 없고 내 미래 인생은 내가 원하는 대로 갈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가감 없이 내 자신의, 자신에 관련된 인생이기 때문에 그거를 분석을 해나가고 그 중에 가장 핵심이 되는 게 바로 인간관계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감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 두 가지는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이 제스상담할 때 하고 싶은 말은 정말 많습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 관점은 좀 한번 생각을 해봐 달라고. 그래서 당신은 원하는 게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꼭 지금 필요로 하는 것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원하는 게 아니에요. 왜? 지금 내가 어려움을 느끼고 아픔을 느끼고 또는 내가 문제가 있다고 판단되는 그 해결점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거는 인생하고는 인생의 아주 극히 일부분이에요. 그게 내 인생 전체에 영향을 미친 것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관련되어 있는 것을 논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스스로가 진짜 원하는 인생이 무엇이냐. 그 원하는 인생이라는 건 건강, 마음, 성, 인간관계, 그리고 가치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원하나요? 라고 계속 묻고 있는 겁니다. 이때 목적관계와 가치는 원하는 인생에 포함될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이 원하는 크기만큼 저절로 오게 되기 때문에 그게 목적이 돼버리고 원하는 인생에 돈이 목적이 되거나 또는 유명한 것이 목적이 되거나 또는 인간관계 인맥이 목적이 되거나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면 여러분들 인생은 다 무너집니다. 인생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감안을 해서 한번 객관적으로 여러분들 스스로들이 한번 분석을 해보고, 그러면서 내가 정말 원하는 인생이 무엇인가, 내가 어떤 인생을 살고 싶은가, 내가 죽을 때 참 잘 살아왔노라고 나 자신에게 떳떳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행복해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만들어가는 때 지표로서 그리고 핵심으로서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를 해서 설계를 해보면 좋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도저히 모르겠다 오세요. 그러면 찾아드릴 테니까. 네, 지표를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를 상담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일 먼저 묻는 게 건강, 그 다음에 뭐 마음 상태는 뭐 힘들었으니까 와, 왔을 거고, 마음 상태는 그렇다 치고, 그 다음에 묻는 게 이제 인간관계 중에서도 특히 나이가 있고 이런 분들은 성에 대해서 꼭 물어봅니다, 제가. 그렇다고 뭐 즐겁냐 마냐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은 대답을 회피해버립니다. 그럼 많은 거지 뭐. 본인이 말 안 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인간관계를 물어보게 돼. 특히 아이들, 아이가 없는 경우, 가족관계 문제, 뭐 기타 등등 몇 가지를 물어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이걸 물어봅니다. 이거 돈 때문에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기왕 어차피 회복을 할 때 원하는 인생을 얼마만큼 가는 게 이 사람에게 뭐가 필요하겠구나, 뭐 그 정도 수준을 분석할 때 쓰는 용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상담하고는 조금 다릅니다라는 얘기를 제가 예전에 외도 상담으로 나름 그래도 일가견이 있었는데, 지금은 외도 상담은 요청하지 않는 이상은 제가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안 합니다. 그런데 외도 상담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외도에 관련되는 기반에다 두고서 제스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외도에 기반을 둔 제스상담, 그게 외도 상담입니다. 자녀 상담이다. 그러면 자녀의 문제에다가 기반을 둔 제스상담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상담이 다 제스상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을 여러분들이 감안을 해서 필요하다라고 하게 되면 그냥 선생님 얼굴 보려고요, 그런 거 좀 하지 마세요. 제 시간 아까우니까. 그래서 사연을 가지고서 필요한 걸 가지고서 상담 요청을 하세요. 그러면 반드시 거기에 따른 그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네, 그런 점을 여러분들이 감안을 하시고 셀프, 즉 자기 스스로가 원하는 인생을 찾고 싶고 만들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방금 얘기해드린 대로 나의 과거와 현재에 관련되는 인생의 높낮이에 관련되는 것들을 먼저 분석을 해보시고 그 중에 가장 핵심이 되는 게 인간관계입니다. 내가 언제 이렇게 인생이 전환되는 포인트가 어디에 있었는지 바로 인간관계가 변했을 때입니다. 내 인생이 변화되는 포인트가 어디에 있냐면 인간관계가 변했을 때예요. 사소해 보이는 친구관계 하나, 지인관계 하나가 내 인생 전체를 변화시키는 그 포인트가 됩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꼭 감안을 하셔서 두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한번 여러분들 체크를 해보시고 체크가 잘 안 된다, 그래서 미래가 잘 안 보여, 이렇게 되면 한번 오세요. 여러분들 인생은 다 소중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인생이 소중하지 않는 인생이 없습니다. 왜? 그건 유일하게 내 인생은 오로지 나의 거기 때문에 타인이 왈가왈부거리질 못합니다. 다만 가이드라인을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가이드라인. 모르는 거를 모르는 거를 스스로가 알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다는 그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능력이 뛰어나고 그리고 더 큰 성공, 그리고 더 행복한 그런 인생을 분명히 만들어갈 능력을 이미 다 갖고 있습니다. 저는 딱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왜? 더 원하는 게 없습니다. 물론 지금 있는 거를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까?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러는 가운데서 조그마한 소정의 수수료처럼 이런 수입이 발생하면 그거 가지고 지금은 그걸로도 저는 충분합니다. 돈에 대한 부분도 그렇게 가치에 대한 부분도 그 정도로 해서 제가 저를 합리화시킨 거죠. 왜? 내가 원했던 인생이에요. 옛날에 원했던 건 딱 그거 하나예요. 밥 먹고 살고 제가 아, 서울에 처음 왔을 때 한 삼십 년 전인데 남산 위에서 바라보면서 일가 친척 하나 없고 아는 사람 단 한 명도 없고 호롤단신으로 서울에 올라왔을 때 여기에 내가 집 한 채만 있어도 내 원은 없다.
아, 근데 지금은 그래도 내 이름은 아니지만 집 그래도 있고, 음, 성공, 그런 나름 성공해서 그걸 잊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 됐다. 그러면 남은 인생은 이제 알리자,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저는 내 나름대로의 목표를 그렇게 정해놓고 가다 보니까 그 또한 행복해요. 저 편안하고 여유롭고. 그러면서 제가 늘 얘기합니다. 아닌데요, 뭐 하는데요? 아, 이렇게 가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자기가 생각할 때는 그럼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왜? 그건 본인 인생이니까. 제가 요즘 그 얘기를 되게 많이 합니다. 아, 이, 제가 이래서 이래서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아, 네. 이해합니다. 화 안 납니다. 그러면 제가 안 말렸다고 막 뭐라 그래요. 아니, 그 인생, 본인 인생 사는데 제가 간섭하면 안 되잖아요. 저는 그냥 이렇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린 것밖에 없는데 그걸 가지고 판단하고 평가하고 그리고 내 인생을 그렇게 살아갈지 안 갈지는 본인 당사자가 결정하는 겁니다. 치유 원리도 똑같습니다. 치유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치유돼서 행복해지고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그냥 생각하지 말고 그냥 주어진 대로만 꾸준하게 가세요. 했는데 딴 생각을 하고 딴 걸로 막 하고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막 이렇게 갑니다. 그걸 제가 뭐라 하질 않습니다. 그러면 기승전 뭐라 그럽니까 제가? 치료 열심히 하세요. 끝. 뭔 얘기 나와도 치료하세요. 뭔 얘기 나와도 치료하세요. 그러니까 기승전 그냥 주어진 대로 가세요로 그냥 끝나요. 왜? 그것만이 길이니까. 그리고 그거를 선택하는 거는 누가 선택합니까? 실천하고 노력하는 거는 본인 당사자, 즉 자기 인생이기 때문에 본인 당사자가 할 일이지 제가 이래라 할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것도 상담에다가 치유에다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해라 하지 마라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좋다 나쁘다, 당신의 인생이 나쁜 인생이다, 좋은 인생이다, 건강한 인생이다, 옳은 인생이다 안 합니다. 그 사람한테는 제가 생각하지 않았던, 남들이 봤을 때는 최악인 게 그 사람한테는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일 수 있습니다. 함부로 논해서는 안 됩니다. 왜? 사람마다 각각의 개인이 살아가는 인생은 그 사람의 인생이기 때문에 함부로 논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어차피 이 사회는 마이너스, 즉 필요한 희생을 요구를 하게 되는 마이너스를 가게 되는 거고 원치 않는 인생을 살아가도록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게 사회 구성이에요. 왜? 함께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그 안에서 과연 내가 원하는 인생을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살아갈 거냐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혼자 살아야죠. 근데 혼자 사는 건 안 되잖아요. 아니죠. 혼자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산속에 들어가서 아무도 없는 곳에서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고 그냥 혼자 사세요. 먹고 자고 살 만큼. 그러다 그냥 조용히 죽으면 돼요. 어차피 뼈만 남을 거니까. 인생 다 소멸되고 그리고 아무도 몰라요. 그뿐이에요. 그렇게 살 것 같으면 혼자 사세요.
그러나 인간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 안에서는 굉장히 많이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내 나름대로 살아가는 게 뜻대로 되지 않는 게 당연한 겁니다. 지금 내 뜻대로 다 되고 있어. 당신 때문에 다른 사람 인생이 다 무너지고 있다는 걸 본인은 알아야 됩니다. 내 뜻대로 다 되고 있다는 얘기는 다른 사람 뜻을 다 꺾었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사람 인생을 말살시켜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 인간에서는 각자 인생이 매우 소중합니다. 그래서 최악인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 타인의 인생을 무시하고 타인의 인생을 말살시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해라, 하지 마라. 그거는 나쁜 거니까. 그거는 인생에 도움이 안 돼. 자기 인생엔 도움이 안 돼요. 그러나 그 사람 인생엔 도움이 안 될지 도움이 될지를 누가 판단해요? 그 사람만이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이 감안을 하셔서 원하는 인생을 만들 때는 진짜 내가 원하는 거, 내 아이가, 내 배우자가, 그 다음에 내 가족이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친구 때문에 뭐 그거 눈치 보지 마시고 내가 계획을, 내가 원하는 인생을 먼저 한번 만들어 봐요. 그리고 실천해 나갈 때 이거를 어떻게 조율해 갈 것이냐. 그러면 정말 내가 원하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거는 뭐뭐 때문에 했던 사람들도 함께 가고 있습니다. 나와 그들의 원하는 인생이랑 맞물려 돌아간다는 겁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이 점을 꼭 유념을 하셔서 한번 여러분들은 무엇을 원하는지, 그리고 내가 미래를 현재까지는 어떻게 살아왔는지 관심 없습니다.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아픈지 고통스러운지 재밌는지 즐거운지 저는 관심 없습니다. 어떻게 살 거냐, 그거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특기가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사연을 안 물어보잖아요. 어? 저는 사연을 안 물어봅니다. 근데 그 사람 인생을 알아서 뭐합니까? 기본 포인트만 가지고서 이 사람을 되돌려놓고 플러스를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놓고 그가 만약에 더 원한다면 그 플러스를 얼마만큼 키우면 되는 거지. 그걸 그 사람 스스로가 알아서 인생에다 반영을 할 건데 그 인생을 왈갈부거리, 그걸 왈갈부거리려고 분석하는 겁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얘기하죠. 질병은 다릅니다. 신체 질병은. 왜냐하면 질병은 일단은 치료부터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왜냐하면 이건 인생 소멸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원인을 정확하게 하고 예방을 하고, 그래서 치료와 원인을 알고 예방하는 게 신체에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거는 인생 전체를 소멸로 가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신체는, 건강은 인생 소멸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논하지 않고 그건 의학 영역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다만 우리가 거기서 작용되는 여러분 각자 개인들이 갖고 있는 본성 에너지가 여러분을 행복하게 원하는 인생으로 만들지, 아니면은 여러분이 원치 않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원인이 될지, 또는 타인의 인생을 말살시키고 타인의 인생을 무시하고 타인의 인생을 파괴하면서 자기만의 사람의 인생을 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스스로들이 한 번쯤은 알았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 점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